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스스톤의 근간이 되는 세계관을 갖고 있는 와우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설레는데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많은 직업들을 고민해본 결과 저는 악마를 소환해서 제 옆에 데리고 다니는 걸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언데드가 흑마법사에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맞나요, 여러분? 인간이랑 흑마법사는 하나도 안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언데드 흑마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 고로 호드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탄 여제 다롱이 어때요? 아니면 매혹 여제 다롱이. 아니, 아까, 아까 하스하면서 사탄을 상대로 만나가지고. 매혹 마녀 다롱이. 매혹 마녀가 더 괜, 맨, 괜찮나? 사탄 여제. 사탄 여제 뭔가 멋있지? 매혹 마녀가 낫다고? 그럼 매혹 마녀 해. 매혹 마녀 다롱이 갑니다. 헉! 너무 설레. 스토리 듣자. 다 집중해. 스토리 들어. 나의 몫이구나. 포세이큰의 위협을 모두 무찌르겠다. 제때 깨어나 꾸려 다른 이들과 함께 불 속에 던져 넣으려던 참이었는데 이 자식 죽여. 맞짱 떠. 날 불 속에 집어넣어? 미녀 첨벙이 박다롱 뭐죠? <laughs> 우리의 지도자이신 실바나스 여왕님 덕분에 리치왕의 수하에서 벗어나게 됐어요. 와, 짱 멀리 가. 와, 이렇게 좋은 거였어. 님은 직업이 뭐예요? 사제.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와, 레벨업 됐어요. 딱 봐도 넋 나갔어. 너 흉측해? 너도 넋 나갔어. 에헤, 저 다 했어요.
아주 잘 와요.
승리를 위하여. 우리 어차피 공유하니까 우리 죽기 전까지 따로따로 잡아요. 오, 덜그럭거리는 해골을 하나 얻었다. 오, 두 개 얻었다.
예.
좋아.
안녕하세요. 그 누구도 믿지 마라.
어딨어? 아바토그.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근데 나를 큼직하게 보면은 즐겁지 않아요? 다들 조그맣게 막 요렇게 보더라고. 근데 나는 나를 큼직하게 보면 즐거울 것 같아. 흑마가 와우 캐릭터 중에 제일 손 많이 가요? 저같이 지능캐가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인가 보네요. 퀘스트 추적 애드온을 어떻게 까는지 몰라요. 다음 방송 때는 제가 퀘스트 애드온 깔아올 텐데, 근데 뭔지 모르는데? 간다! 뭐야?
건너뛰어! 아무데나 나! 요렇게 뜬다 이런 건가요? 근데 왜 다 영어냐? 원래 영어야? 아! 우리 아바토도 죽었잖아. 왜 이렇게 세 이거? 들이 너무 세? 어 미친. 이런 미친. 너무 설레. 나만 이렇게 약해 빠진 건가? 아! 아! 살려주세요! 안 돼!
너무 설레.
어느새 레벨 육이 되었고 강인한 언데드 흑마법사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공허방랑자를 소환할 수 있는 강인한 흑마법사가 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